안녕하세요. 간산 또가기입니다. 오늘은 천안 흑성산에 왔습니다. 코스는 독립기념관에서 B코스로 올라 C코스로 내려올 예정입니다. 우선 주차는 일 주차장에 했습니다. 저기 겨레 탑이 보이는군요. 기념관 뒤편으로 흑성산 정상과 흑성산성이 보입니다. 저기가 오늘 제가 향할 정상부입니다. 항상 독립기념관에 오면 뭔가 가슴이 뭉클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가슴이 뜨거워진다고 해야 되나? 우선 여기 옆길로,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일 도인데 그래서 그런지 물이 좀 얼어 있네요. 우선 B코스 시작점으로 가보겠습니다. 단풍나무 숲길이 보입니다. 조선 총독부 철거 부재 전시공원도 같이 돼 있다, 돼 있다고 하네요. 여기가 조선 총독부 건물을 부셔서 저희 민족의 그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 전시해놨다고 하더라고요. 철거한 것들을 전시해놨대요. 하, 이게 조선 총독부 요즘 부신 건물이랍니다. 와, 그 조각들을 전부 다 다 깔아놨어요. 기찻길을 보려면 여기로 올라가야 됩니다. 여기 기차 보이네요. 밀레니엄 숲이라고 합니다. 통일을 염원하는 그 무궁화 기차 같습니다. 숲길이 이어지네요. 이렇게 멋지게. 빨리 통일이 돼서 저 기차가 저 북한 땅까지 쭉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유럽 대륙까지 우리 한반도, 우리 대한민국이 진출했으면 하네요. 이게 운치 있네요. 여기 솔잎이 떨어져서 색깔이 더 예쁜데. 아, 여기서 단풍나무 숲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계속 이러한 길이 독립기념관 뒤편으로 한 바퀴 쭉 둘러져 있어요. 여기 단풍철 때 왔으면 엄청 예뻤겠죠? 전부 다 단풍나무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항상 단풍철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질 못해요. 주차장에서 주차장까지 들어가는 데만 해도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되는데, 예, B코스 시작점에 도착했습니다. 흑성산 정상 일 점 오 킬로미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갈림길이 나왔습니다. 교천에서 올라오는 길, 그 다음에 흑성산성 일 점 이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어, 능선에 올라서니 바람이 많이 불어오네요. 정상 가기 전에 전망대가 하나 나옵니다. 여기가 정상보다 오히려 더 멋진 경치를 선사하죠.
Songs in my head now, they all make sense. Counting down the days to call you mine, mine. In the end, I know that we will be just fine.
다시 정상을 향해 가겠습니다.
What I found in you, I know it's hard to find. You're my world, my
이맘때가 산타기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경치도 잘 보이고 덥지도 그렇다고 그리 춥지도 않고 날씨도 딱 좋아요.
흑성산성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추워서 야생 짐승이 어쩔 수 없겠지만 뱀이 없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것만 해도 얼마나 산책이 좋은 계절인데요. 흑성산성, 산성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. 이 길이 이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. 시간에 쫓기신 분들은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, 산성 한 바퀴 둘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반대쪽으로 돌으셔도 됩니다. 다 같은 데서 만납니다. 난이도가 조금 틀리긴 해요. 오른쪽이 조금 더 내리막길 오르막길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이 앞전에 왔을 때는 흑성산성 아까 오른쪽으로 돌아갔었는데, 아, 이 왼쪽 길이 훨씬 편하네요. 출발할 때는 많이 흐렸었는데 구름이 조금 겠네요. 정상에 왔으니 구경 좀 하고 가라는 하나님의 배려 같습니다. 여기 계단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. 예, 정상석입니다. 많은 분들이 흑성산에 오면 정상석을 잘 못 찾는데 여기까지 올라오시면 여기 뒤에 편에 비석과 산불 감시 초소가 있어요. 그 사이에 자그마하게 정상석이 있습니다. 오른쪽 흑성산성 그 길로 올라오시면 이쪽으로 올라오게 되고, 그러면 잘 못 찾는 수가 있는데, 아까 제가 온 왼편 길 거기로 올라오시면 바로 정상석이 있는 대로 나옵니다. 그러면 찾기가 더 수월하겠죠? 천안 시내 쪽입니다. 맞죠? 아까 저 전망대가 더 경치가 좋죠, 여기보다?
자, 이제 다 둘러보았으니 다시 C코스로 하산하겠습니다. C코스는 여기 임도 좀 내려가다가 오른쪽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. 그쪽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임도가 정상부까지 되어 있어서 천안분들이 야경 보러 차 타고 많이 올라오세요. 근데 길이 좀 험하고 이렇게 <laughs> 좁은 길이라 앞뒤에서 차가 오면 운전 잘 하셔야겠죠? 여기 전망대 쓰인 길은 아까 저희가 저는 왼쪽 길로 올라왔죠? 여기는 오른쪽으로 돌아온 길이고, C코스 가려면 여기서 청소년 수련원 쪽으로 조금 더 내려갑니다. 한 백 미터 정도 임도 따라 더 내려갑니다. 백 미터 정도 임도 따라 내려오면 단풍나무 숲길 구백 미터 나오죠? 이쪽이 C코스 길입니다. 여기서 이 오른쪽으로 올라가지 마시고 편말 있는 이 밑으로 내려가세요. 그러면 계곡을 따라 내려가게 됩니다. <laughs> 계곡 있죠? 어, 여기 건너가는 다리도 만들었네요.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이거 없었는데, 제 기억으로는. 음, 흑성산 계곡 물줄기입니다. 비가 많이 오면 장관이겠는데요. 그래도 쭉 뚫려 있어서 계곡 옆으로 난 계단만 벗어나면 편안한 길이 이어집니다. 쭉 이런 길로 가다가 C코스 들머리, 그 단풍나무 숲길, 거길 만나게 될 겁니다. 길은 편안하고 좋네요. 하산길은. 만약에 흑성산에 오시면 저와 같이 B코스로 올라서 C코스로 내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코스가 가장 무난해요.
저기 앞에 푯말이 보이네요. 드디어 단풍나무 숲길 C코스 들머리 만나는 지점에 도착했습니다. C코스입니다. 양옆으로 철쭉을 심어서 봄에도 예쁠 것 같긴 해요. 아무리 생각해도 전 날씨 요정이 맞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단풍나무길 끝에 왔습니다. 올라갔던 흑성산 정상이 보이고 독립기념관이 보이네요. 이쪽을 가로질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태극기, 여기 오면 항상 저 태극기 사이를 한번 돌아보세요. 어? 독립기념관 열었나? 그 독립기념관 왔으니 한번 안에 들어가 볼까요?